천 개의 태양이 한꺼번에 터져나가는 듯한 섬광과 함께 강지혁의 의식은 산산조각났다. 육중한 트럭의 경적소리, 유리파편이 피부를 파고드는 날카로운 통증, 그리고 마지막 순간 그의 뇌리를 스쳤던 이름, 박선우. 그 모든 것이 뒤섞여 하나의 거대한 소용돌이가 되어 그를 삼켰다. 눈을 떴을 때 그는 익숙하면서도 낯선 공간에 서 있었다. 끝없이 이어지는 차가운 금속과 유리의 복도. 자신이 평생을 바쳐 일궈낸 IT 기업 넥서스 코어의 본사 로비와 닮아 있었지만 그곳에는 인간적인 온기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섬뜩한 적막만이 감돌았다. 여긴 어디지? 목소리는 나오지 않았다. 마치 성대가 마비된 것처럼. 지혁은 본능적인 공포에 휩싸여 주변을 두리번거렸다. 복도 벽면은 거대한 스크린처럼 변하더니 그의 과거를 파노라마처럼 비추기 시작했다. 야망에 찬 젊은 시절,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경쟁자들을 짓밟던 모습, 더 많은 이익을 위해 단행했던 비정한 구조조정, 그로 인해 절망에 빠졌던 사람들의 일그러진 얼굴들. 그리고 가장 선명하게 떠오르는 한 장면. 대학 시절 가장 친한 친구였던 박선우의 아이디어를 훔쳐 투자 유치에 성공하고 그를 처절하게 배신했던 바로 그 순간. 선우의 믿을 수 없다는 듯한 눈빛, 절망으로 일그러지던 표정이 거대한 클로즈업으로 다가와 지혁의 심장을 짓눌렀다. 아니야, 이건. 그는 뒷걸음질 쳤다. 부정하고 싶었지만 벽면의 영상은 그의 추악한 과거를 한치의 거짓도 없이 폭로하고 있었다. 그때 복도 저편에서 희미한 빛과 함께 익숙한 공간이 나타났다. 먼지 쌓인 책상, 낡은 컴퓨터, 벽에 붙은 빛바랜 설계도. 그곳은 박선우와 함께 밤새워 꿈을 키웠던 대학가 허름한 반지하 창업 사무실이었다. 그리고 그 사무실 한가운데 꿈에도 그리던 동시에 꿈에서도 보고 싶지 않았던 박선우가 서 있었다. 예전에 맑고 총기 넘치던 눈빛은 온데간데 없이 깊은 절망과 슬픔이 드리워진 얼굴이었다. 선우야. 지혁은 자신도 모르게 그를 불렀다. 하지만 선우는 대답 대신 싸늘한 눈빛으로 지혁을 쏘아볼 뿐이었다. 그의 입가에는 희미한 냉소가 걸려 있었다. 내가 만든 세상에서 너는 행복한가, 지혁아? 선우의 목소리는 메아리처럼 울려 퍼지며 지혁의 가슴을 후벼팠다. 행복? 성공의 정점에서 늘 공허함과 불안에 시달렸던 자신에게 행복이라는 단어는 너무나도 생경했다. 나는 단지 성공하고 싶었을 뿐이야. 성공? 누구를 위한 성공이지? 내 성공 뒤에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눈물과 절망이 있었는지 생각해 본 적 있나? 선우의 목소리는 점점 더 날카로워졌다.
내가 만든 AI는 세상을 이롭게 한다고? 정작 너는 가장 가까운 사람을 파괴했는데 내 기술은 누구를 위한 것이며 내 부는 어디에서 온 것인가? 선우의 질타는 비수처럼 지혁의 양심에 박혔다. 그는 아무런 대답도 할 수 없었다. 그저 고개를 숙인 채 떨고 있을 뿐이었다. 선우는 그런 지혁에게 다가와 그의 귓가에 속삭였다. 내 죄의 무게를 느껴봐. 그게 내 지옥이야. 그 말이 끝남과 동시에 지혁의 발빛이 꺼지기 시작했다. 끝없는 어둠 속으로 추락하며 그는 자신이 저질렀던 모든 악행의 결과를 생생하게 체험해야 했다. 자신이 개발한 AI가 냉혹한 판사처럼 그의 죄목을 열거했고 해고했던 직원들의 원망 어린 목소리가 사방에서 들려왔다. 자신이 쌓아올린 성공이라는 바벨탑이 모래성처럼 무너져 내리는 환영 속에서 지혁은 처절한 절망과 공포에 몸부림쳤다. 시간 감각은 사라졌고 영원히 이 고통스러운 기억 속에 갇힐 것만 같았다. 빛 한 점 없는 어둠 속에서 그는 자신의 내면에서 울려 퍼지는 비명과 절규를 들어야 했다. 그것은 구원을 갈망하는, 그러나 결코 용서받을 수 없을 것 같은 한 영혼의 처절한 몸부림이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희미한 의식이 돌아왔을 때 지혁은 병실 침대에 누워 있었다. 눈을 뜨자 새하얀 천장과 코를 찌르는 소독약 냄새가 그를 현실로 끌어당겼다. 교통사고였다. 중요한 해외 투자 계약을 앞두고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리다 벌어진 끔찍한 사고. 하지만 육체적인 고통보다 그를 더 괴롭히는 것은 의식불명 상태에서 겪었던 생생한 지옥의 경험이었다. 그것은 단순한 꿈이나 환각이라고 치부하기에는 너무나도 강렬했고 그의 영혼 깊숙이 낙인처럼 새겨져 있었다. 괜찮으세요, 강 대표님? 간호사의 목소리에 지혁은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모든 것이 무의미하게 느껴졌다. 자신이 이룩한 성공, 부, 명예, 그 모든 것이 한낱 먼지처럼 하찮게 여겨졌다. 박선우의 마지막 말, 내 죄의 무게를 느껴봐. 그게 내 지옥이야 라는 말이 뇌리에서 떠나지 않았다. 그는 눈을 감았다. 다시 그 끔찍한 어둠 속으로 빨려 들어갈 것 같은 공포가 엄습했다. 며칠 후 지혁의 병실로 아내 서아영이 찾아왔다. 정략 결혼에 가까웠던 그들의 관계는 늘 차가운 공기만이 감돌았다. 아영은 지혁의 창백한 얼굴을 잠시 바라보더니 특유의 냉정한 말투로 입을 열었다. 몸은 좀 어때요? 회사 일은 걱정 말아요. 최 회장님이 잘 처리하고 있으니까. 최진우 회장. 지혁의 사업 파트너이자 그의 성공가도의 그림자처럼 따라다녔던 인물. 지혁은 순간적으로 임사체험 속에서 어렴풋이 느꼈던 최 회장의 검은 속셈을 떠올렸지만 지금은 아무것도 생각하고 싶지 않았다.
아영은 지혁의 나약한 모습에 일말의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는 듯했다. 그녀에게 강지혁은 늘 강하고 성공한 남자여야 했다. 당신, 변했어. 예전의 강지혁이 아니야. 아영은 알 수 없는 표정으로 말을 남기고 병실을 나섰다. 그 뒷모습을 바라보며 지혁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어쩌면 아영의 말이 맞을지도 모른다. 그는 더 이상 예전의 강지혁이 아니었다. 지옥의 문턱에서 돌아온 그는 자신의 삶을 송두리째 뒤흔드는 거대한 질문과 마주하고 있었다. 절망과 혼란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내던 지혁에게 한 줄기 빛이 찾아온 것은 우연한 계기였다. 지인의 소개로 만나게 된 정신과 의사이자 심리상담가인 윤수연 박사. 처음에는 누구에게도 마음을 열지 못했던 지혁이었지만 윤 박사의 진솔하고 따뜻한 눈빛과 차분한 목소리에 조금씩 경계를 풀기 시작했다. 그는 용기를 내어 자신이 겪었던 임사 체험에 대해 어렵게 털어놓았다. 끝없이 이어지던 차가운 복도, 벽면을 가득 채웠던 과거의 악행들, 그리고 박선우와의 대면. 모든 이야기를 묵묵히 들어주던 윤 박사는 부드러운 미소와 함께 입을 열었다. 강 대표님께서 겪으신 경험은 의학적으로는 섬망 상태에서의 환각이나 꿈으로 설명될 수 있습니다. 극심한 스트레스와 육체적 충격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일 가능성이 높죠. 윤 박사는 잠시 말을 멈추고 지혁의 눈을 깊이 응시했다. 하지만 저는 그것이 단순한 허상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지혁은 의아한 표정으로 윤 박사를 바라보았다. 그 경험은 어쩌면 강지혁 씨의 무의식이 보내는 간절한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과거의 상처와 직면하고 그것을 극복하며 새로운 삶을 시작할 기회 말이죠. 어쩌면 지옥이라고 느끼셨던 그 공간은 대표님 마음속 깊은 곳에 억눌려 있던 죄책감과 후회가 만들어낸 형상일 수도 있습니다. 윤 박사의 말은 지혁의 마음에 작은 파문을 일으켰다. 죄책감과 후회, 성공이라는 미명하에 애써 외면하려 했던 감정들이었다. 그는 윤 박사의 조언에 따라 과거와 마주하기로 결심했다. 그 첫걸음은 박선우와의 기억이 깃든 장소를 찾아가는 것이었다. 떨리는 마음으로 찾아간 곳은 대학 시절 박선우와 함께 밤새워 꿈을 키웠던 지금은 폐허처럼 변해버린 반지하 창업 사무실이었다. 문을 열자 캐캐 묵은 먼지 냄새가 코를 찔렀다. 빛바랜 벽에는 그때 그 시절의 열정과 희망이 희미하게 남아있는 듯했다. 지혁은 천천히 사무실을 둘러보았다. 모든 것이 그대로였지만 선우는 없었다. 그때 책상 서랍 깊숙한 곳에서 낡은 노트 한 권을 발견했다. 선우의 글씨체였다. 가슴이 세차게 뛰기 시작다. 떨리는 손으로 노트를 펼쳤다. 그 안에는 지혁에 대한 선우의 애증 어린 마음과 그가 세상을 떠나기 전까지 겪던 고뇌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지혁의 배신에 대한 원망과 슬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순간까지 지혁의 성공을 빌었던 친구의 복잡한 심경, 그리고 그가 홀로 감당해야 했던 절망과 외로움. 한자 한자 읽어내려갈수록 지혁의 눈에서는 뜨거운 눈물이 쏟아졌다. 미안하다, 선우야. 정말 미안하다. 그는 무릎을 꿇고 오열했다. 자신이 얼마나 잔인하게 친구의 꿈과 인생을 짓밟았는지, 그리고 그로 인해 선우가 얼마나 깊은 상처를 받았는지 뼈저리게 깨달았다. 성공이라는 허울 좋은 목표 뒤에 숨겨졌던 자신의 추악한 민낯과 마주하는 순간이었다. 노트의 마지막 장에는 이런 글귀가 적혀 있었다. 지혁아, 내가 만약 이 글을 보게 된다면 부디 너는 나처럼 어리석은 선택을 하지 않기를 바란다. 진정한 성공은 돈이나 명예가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웃는 것이라는 걸 너무 늦게 깨달았다. 선우의 마지막 메시지는 지혁의 심장을 관통했다. 그는 한참을 그 자리에서 울었다. 눈물이 마를 때쯤 그는 비로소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할지 깨달았다. 더 이상 과거에 얽매여 절망하는 대신 선우에게 진정으로 속죄하는 길을 찾아야 했다. 한편 지혁이 과거의 아픔과 마주하며 괴로워하는 동안 최진우 회장의 검은 속셈은 더욱 노골적으로 드러나고 있었다. 그는 지혁의 건강 상태를 빌미로 긴급 이사회를 소집하여 대표이사 해임안을 상정하고 넥서스 코어를 완전히 장악하려 했다. 최 회장은 병상에 있는 지혁을 찾아와 마치 걱정하는 듯한 말투로 회유했다. 강 대표, 세상 일이라는 게 다 그런 거 아니겠나. 과거는 과거일 뿐이야. 자네와 나는 같은 배를 탄 사람들이 아닌가? 적당히 내 제안을 받아들이면 계속해서 부와 명예를 누릴 수 있어. 굳이 긁어 부스럼 만들 필요 없지 않나. 최 회장의 눈빛은 탐욕으로 번들거렸다. 지혁은 그의 말에서 과거 자신을 교묘하게 조종하여 선우를 배신하도록 만들었던 악마의 속삭임을 떠올렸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지혁의 눈빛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다. 그는 이미 결정을 내린 후였다. 긴급 이사회가 열리는 날 넥서스 코어 본사 대회의실에는 긴장감이 감돌았다. 최진우 회장은 준비된 연설을 통해 지혁의 경영 능력 부재와 건강 문제를 집중적으로 부각하며 해임의 정당성을 역설했다. 대부분의 이사들은 이미 최 회장에게 포섭된 상태였다. 그들의 눈빛에서는 동정심이나 의리 따위는 찾아볼 수 없었다. 오직 냉정한 계산과 이해타산만이 번뜩일 뿐이었다. 모든 시선이 지혁에게 쏠렸다. 그는 수척해진 모습이었지만 그 어느 때보다 단단하고 결연한 표정이었다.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선 지혁은 준비된 마이크 앞에 섰다. 그의 입에서 나온 첫 마디는 모두의 예상을 뒤엎는 것이었다. 저는 오늘 넥서스 코어의 대표이사직과 제가 가진 모든 것을 내려놓겠습니다.
회의장은 순간 정적에 휩싸였다. 최진우 회장의 얼굴에 의기양양한 미소가 떠올랐다. 하지만 지혁의 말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하지만 그 전에 이 자리를 빌려 제가 과거에 저질렀던 크나큰 잘못에 대해 모든 분들께 고백하고 사죄드리고자 합니다. 지혁은 떨리는 목소리로, 하지만 단어 하나하나에 힘을 실어 박선우와의 관계, 자신의 배신, 그리고 그로 인해 선우가 겪어야 했던 고통에 대해 모두 털어놓았다. 그의 고백은 단순한 사과가 아니었다. 그것은 자신의 영혼을 발가벗기는 처절한 참회였고 동시에 최진우 회장을 비롯한 부덕한 기업인들에게 던지는 준엄한 경고이기도 했다. 저는 성공이라는 이름 아래 인간으로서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었습니다. 그리고 그 대가는 너무나도 컸습니다. 넥서스 코어가 앞으로 나아갈 길은 결코 과거의 저와 같은 부도덕한 방식이어서는 안 됩니다. 진정한 기술은 인간을 위한 것이어야 하며 진정한 성공은 함께 나누는 것이어야 합니다. 지혁의 용기 있는 고백에 회의장은 술렁이기 시작했다. 일부 이사들의 얼굴에는 당혹감과 함께 희미한 양심의 가책이 스쳐 지나갔다. 최진우 회장은 분노로 얼굴이 벌게졌지만 대의명분을 잃은 그의 반박은 공허하게 들릴 뿐이었다. 그날 강지혁은 모든 것을 잃었지만 동시에 가장 소중한 것을 되찾았다. 그것은 바로 인간으로서의 존엄성과 양심이었다. 약속대로 모든 것을 내려놓은 지혁은 자신의 전 재산을 털어 박선우 기술윤리재단을 설립했다. 재단의 목적은 AI를 비롯한 첨단 기술의 윤리적 문제점을 연구하고 기술 발전의 그늘에서 소외되거나 피해를 입은 사람들을 지원하며 젊은 개발자들에게 올바른 기업가 정신과 윤리의식을 고취하는 것이었다. 그는 재단에서 어떤 직함도 보수도 받지 않고 묵묵히 자원봉사자로 일했다. 과거 화려했던 CEO 시절과는 비교할 수 없는 소박한 삶이었지만 그의 얼굴에는 이전에는 찾아볼 수 없었던 평온함과 진정성이 깃들어 있었다. 아내 서하영은 지혁의 갑작스러운 변화와 모든 것을 포기한 선택을 처음에는 이해하지 못했다. 그녀는 지혁에게 분노를 터뜨리기도 하고 그의 진심을 의심하기도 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진심으로 과거를 반성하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려는 지혁의 모습을 지켜보며 그녀의 마음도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들의 관계는 여전히 서먹했지만 예전처럼 서로에게 무관심하거나 가시돋친 말을 주고받는 대신 조심스럽게 서로를 알아가려는 노력을 시작했다. 완벽한 해피엔딩은 아닐지라도 그들의 관계에는 새로운 가능성의 문이 열린 셈이었다. 윤수연 박사는 지혁의 곁을 지키며 그의 정신적인 성장을 돕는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주었다. 그녀는 지혁에게 과거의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겠지만 그 상처를 안고도 우리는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입니다. 라며 끊임없이 격려했다.
몇 년의 시간이 흘렀다. 강지혁은 한 대학의 작은 강당에서 젊은 예비 창업가들을 대상으로 강연을 하고 있었다. 그의 이야기는 화려한 성공 신화나 첨단 기술에 대한 것이 아니었다. 자신의 실패와 과오, 그리고 그 속에서 깨달은 진정한 가치에 대한 솔직하고 담백한 이야기였다. 저는 한때 세상 모든 것을 가졌다고 생각했습니다. 돈, 명예, 권력. 하지만 제 마음은 늘 공허했고 제 영혼은 병들어 있었습니다. 제가 진정으로 행복을 느끼기 시작한 것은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 무언가를 할 수 있게 되었을 때부터였습니다. 강연이 끝나고 질의응답 시간, 한 학생이 떨리는 목소리로 질문했다. 대표님은 지금 행복하신가요? 강당 안의 모든 시선이 지혁에게 쏠렸다. 그는 잠시 창밖의 따스한 햇살을 바라보았다. 그의 입가에 희미한 미소가 떠올랐다. 그 미소는 과거 자신만 했던 CEO 강지혁의 오만한 미소가 아니었다. 모든 것을 잃고 나서야 비로소 소중한 것을 깨달은 한 인간의 겸허하고 따뜻한 미소였다. 행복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저는 아직도 배워가는 중입니다. 지혁은 차분한 목소리로 대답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예전보다 훨씬 더 제 삶이 가치 있고 의미 있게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저에게는 가장 큰 행복입니다. 그의 대답은 정해진 답이 아니었지만 강당 안의 젊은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다. 강지혁은 더 이상 세상을 떠들썩하게 하는 혁신적인 기술을 만들어내지는 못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가 뿌린 선한 영향력의 씨앗은 알지 못하는 곳에서 조용히 싹을 틔우고 있을 터였다. 지옥의 문턱에서 돌아온 한 남자의 이야기는 그렇게 끝나지 않은 희망의 노래가 되어 세상에 퍼져나가고 있었다.